안녕하세요. 서예 천자문쓰기 백세 번째, 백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 쓸 거는 포, 팽재하고 기염, 조강이라. 예, 해서와 행서로 여덟 자씩 한번 써볼게요. 배부를 포, 포만각, 포식, 이거가 이, 이 포자겠죠? 배부를 포, 배부를 어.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글씨가 나올 때는 조금씩 다르게 써주거든요. 예. 그 다음에 삶을 팽, 마치로 아래 삶을 팽. 요 제자가 재상제인데 여기서는 고기제로 쓰여요. 고기제로 세신 매울 진짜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줄일기, 줄일기, 실을염. 음, 조강지철 때 그 조강이죠. 술지개미 조. 삶이변에 요 조자요. 술지개미 조.
저희 어렸을 때도 마을에 이렇게 그 술 파는 데 있죠. 아, 뭐라 그랬더라. 예, 거기에 가면 이렇게 노란 주전자 가져가서 집에 일하거나 뭐 이럴 때 주전자로 이렇게 받아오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술 담글 때 남는 그 찌꺼기를 이, 이거 조자를 이거 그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네, 조. 이 강자는 겨, 겨 있죠, 겨강. 이렇게 여덟 자. 음, 배부르면, 배부르면 그 이거는 요리한 요 삶았다는 거가 요리한 고기도 음, 싫고 굶주리면 굶주리면 조강, 그 술지개 술 지게미 술지개미나 겨 이렇게 하찮은 음식, 음식이라도 만족하고 예, 아름답게 여겨진다. 여기선 그 뜻인데 음, 가끔 뭐 애가 밥 안 먹어요, 밥맛이 없어요 이럴 때 저는요 그냥 굶어요. 저 자신은 굶고 그렇게 말해요. 배부를 때까지 기다리다 배가 들고파서 그렇다고 좀, 좀, 좀 무식하긴 하죠. <laughs> 그렇게 하는데 예, 그 산의 진미도 산에 그 배, 배고플 때는 정말 요렇게 요거조차도 그렇지만 산의 진미도 배부를 때는 그림의 떡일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음식 맛있는 집 이런 거 구분할 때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다 맛있는데 그 배부른 상태에서 가서 그거를 먹었는데 맛있다. 그럼 그 집은 정말 맛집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배부르면 좋은 음식도 그냥 뭐 안 당기고 먹어지지 않고 배고플 때는 이렇게 음, 조강, 조강이라도 마- 음, 맛있게 먹여, 먹어진다. 근데 요 뜻 같아요. 참 친절하죠. 막 지난 지난 시간에도 먹는 얘기, 예, 반찬 갖추어 창자 뭐 너무 채우지 말고 팔십 퍼센트만 채우고 먹어라. 음식도 요럴 때 요럴 때 배부를 때 맛, 맛없는 건 아니고 <laughs> 배고프면 조강조차도 맛있다. 이렇게 음식 문화에 대해 음식에 대한 얘기가 두 번이 나오네요. 요거를 행서를 한번 써볼게요. 네, 어렸을 때 그 노란 주전자에 또 쓸 얘기인데 <laughs> 막걸리 그거 받아오다가 이제 남자친구들 이런 애들은 그거 먹고 막 술도 취하고 그랬대요. 그럴 수 있겠죠? 네. 여기 음, 배부를 포 배부르러 배부를 포.
그 도루묵도 같은 의미죠. 임금이 너무 배고팠을 때 먹은 그 도루묵이 너무 맛있어서 추억의 음식으로, 예, 그래서 이제 먹으러 갔는데 그냥 그만큼 맛이 없었겠죠? 그러니까 도루묵이라고 해라 그래서 도루묵이랬다는데 배고플 때는 뭐든지 맛있죠. 삶을 팽차 이렇게 제상제가 아니라 여기서는 네, 고기제. 줄일기 실을염 줄일기 실을염 술지기미 조 쌀견 겨저 겨강 이렇게 음, 오늘 여덟 자. 배부르면 요리한 고기도 싫고 굶주리면 지게미와 겨도 배부르게 먹는다. 네, 이렇게 여덟 자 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